돼지띠 여러분들 올 한 해 나쁜 운을 좋은 운으로 개운하는 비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굴을 맑고 깨끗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얼굴 색이 밝고 맑아야 하는 일마다 결과가 좋고 나를 돕는 인연을 만날 수 있고 경쟁에서도 절대 밀리지 않습니다. 여자분들은 내 얼굴을 환하게 비춰줄 수 있는 백금의 목걸이, 그리고 남성분들은 귀찮으시더라도 시계를 착용하시면 좋아요. 그리고 시계 색상은 검정색이면 더 좋습니다. 직장, 사업장을 옮기시려면 동쪽이나 서쪽이 길하고 사업장이나 집 안에 자신의 키를 넘기지 않는 화분이나 나무를 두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직장인이시라면 자신의 책상 오른편에 두세요. 그리고 직원을 채용하시거나 동업자는 호랑이띠가 좋습니다. 각종 시험을 앞두고 계신 분들이라면 하얀색과 검은색이 행운의 색이니 중요한 날 의상 코디하실 때 꼭 기억하셔서 참고하시기 바래요. 이마가 보기 싫을 정도로 좁거나 주름이 깊게 있는 것을 제외하고는 환하게 드러내 주시고요. 눈썹은 내 얼굴과 어색하지 않을 정도로 수려하게 숱을 채워주세요. 눈썹과 이마는 명예운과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으니 꼭 시험을 보시는 분들이라면 염두에 두세요. 각종 시험 대비에 집중이 안 되거나 불안한 마음이 든다면 산책로 중 숲이 울창한 곳에 가셔서 땅의 기운과 나무의 기운을 받으시면 운이 좋아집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돼지띠 나이별 개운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돼지띠 여러분, 일, 이월은 준비입니다. 백 미터 육상 선수가 출발 준비선에서 출발 신호를 기다린 것 같은 형국입니다. 큰 결과를 얻고자 하는 마음은 알겠지만 때를 기다리셔야 합니다. 오십구 년 돼지띠는 사월에 안정되고 싶은 마음이 절실하실 텐데요. 유월이 돼서야 서서히 좋은 운이 오기 시작합니다. 상반기 운이 나쁘다는 것은 아니니 조급한 마음을 내려놓으시면 유월부터 기쁜 소식이 줄줄이 들어온다는 거 기억하세요. 칠십일 년생 돼지띠는 일, 이, 삼월에 준비하고 계획한 일들이 있다면 여름이 지나는 구월에 투자한 만큼, 열심히 노력한 만큼 대가가 크게 있습니다. 그래서 상반기에 일을 무리할 정도로 크게 벌이시거나 준비 없이 막연한 생각만으로 섣불리 일을 저지르면 결과물도 없을 뿐더러 정신적인 고통이 배로 오게 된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팔십삼 년생 돼지띠는 미뤄두었던 일들 중 열심히 준비하셨거나 하고 있다는 전제하에 오월에 큰 성과를 얻으실 수 있으십니다. 창업, 새로운 프로젝트를 준비하는 분들이시라면 사월까지 탄탄히 계획하셔서 오월쯤 시작하시면 팔월, 구월, 십일월에 좋은 소식들이 들려오게 되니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구십오 년 돼지띠는 삼월까지는 경쟁자들이 아주 많습니다. 고생 끝에 즐거운 일은 반드시 있어요. 하지만 굉장히 치열하게 준비하셔야 해요. 그래야 유월, 구월, 시월에 기쁜 소식을 들으실 수 있으십니다. 돼지띠 여러분, 노력한 만큼의 대가가 있으니 평년보다 두 배 더 노력한다면 소소한 기쁜 일들이 대운만큼이나 많습니다. 꼭 염두에 두셔야 할 것은 주위 사람들의 권유에 스스로를 압박해서 기존의 일을 키우거나 새롭게 시작한다면 건강 악화에 재물 손실, 사기, 사고가 따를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알려드리자면요. 돼지띠 대운에는 배경이 꼭 따라다닙니다. 나를 도와주는 사람, 협조자들이 많아져요. 그리고 돈을 빌려주는 일이 생겨납니다. 더 중요한 건 평소보다 이성이 멋있어 보이거나 예뻐 보여서 관심을 지나칠 정도로 쏟게 돼요. 이런 점들 꼭 염두에 두셔서 대운이 온다면 돈을 빌려주시되 받을 생각보다는 잃어버렸다라고 생각하시고, 기인들이 나를 힘껏 도우니 기꺼이 그 도움을 받으시고, 갑작스러운 이성 등장에 놀라지 마시고 적당히 즐기시면 됩니다. 빌려준 돈은 대운이 끝날 때쯤 돌려받을 수 있다는 말씀을 끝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돼지띠 구독자분께서 문의해 주셔서 영상으로 제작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다른 띠도 궁금하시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신 모든 구독자분들에게 운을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짜잔! 감사합니다.